자, 그럼 후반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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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하나, 둘, 넷, 예.
네, 아, 전반전을 저희가
마무리를 하고 레이크로 넘어왔습니다.
그거 알아요? 우리 스코어? All square예요.
All square예요?
지금 음, all square.
스코어는 그거는 아니었는데?
그래요?
Up down으로 했을 때 all square인 거예요?
어, 네, up down.
아, 진짜로요?
그게 중요하지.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후반전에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좌우될 것 같습니다.
스코어를? 음흠. 아, 후반전 레이크 코스도 만만치 않다고 듣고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 핸디캡 여기가 지금 핸디캡 사 번이에요.
음, 사 번. 사 번. 네, 근데 딱 보시다시피 제가 좋아하는
그죠? 워터.
네, 워터, 워터가 저를 기다리고 있네요.
<laughs> 네, 해저드가 엄청 크게 있네요.
네. 근데 여기 레이크 코스가 훨씬 더 어렵다고 하셨어요.
음흠.
네, 페어웨이도 좀 좁고 좀 더 집중도를 요하는, 네, 그런 홀이라고 하니까 한번 후반전도 집중도 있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음흠. 핸디캡 사 번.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넘서. 화이팅!
Yes.
십 번 홀은 파포 삼백육십이 미터 핸디캡 사 번 홀입니다. 워터 해저드를 넘기는 티샷이 필요해서 심리적 부담을 이겨내는 게 중요한데요. 그린은 좌우 벙커가 있어서 중앙을 공략하는 게 안전합니다.
또 색달라.
드로우가 들어올까요?
네.
<laughs> 과연?
과연?
샷!
어.
아, 들어오네. 딱 보기에도 들어오.
딱 보니까 드로우, 너무 드로우. <laughs> 잘 쳤네요.
아, 너무 드로우.
아, 좋았네.
이시우와 여전히 <laughs> 저번 주에 이어 진짜. 오늘 일내시겠는데요? 여자 <laughs>
와,
오.
아마추어 여자 여자 티박스에서도 해저드가 엄청 크게 앞에 있어요.
소리가.
저보다, 저보다 더 커요, 소리가. <laughs> 임팩트 소리가 저보다 더 커요.
아, 힘들어. 감사합니다.
안 돼!
어이구야.
이런 실수가. 하, 너무 힘줘서 치려고 그랬어요. 에, 해저드 나가버리고 말았습니다. 오.
안개비처럼 부슬부슬
오, 아.
아우.
와가지고 바닥이 좀 젖어있는 상태예요.
젖어요. 그쵸, 그쵸.
네.
그럴 때는 한 클럽 무조건 크게 잡아야 돼요.
나이스!
한 클럽에서 한 클럽 반.
예, 아쉽네요. 핀 방향으로 제대로 들어갔나 싶었는데 여기는 해저드 티가 따로 없어서 볼이 해저드로 빠진 위치에서 볼을 드롭을 하고 치는 것 같아요. 잘 뛰었다.
아, 너무 짧게 잡았다.
실수했다. 괜히 짧게 잡았어요. 예. 딱 붙이려고 했는데 거리 계산이 좀 잘못됐네. 어우, 신중해.
음.
오. 아, 진짜 먼. 오. 아.
아우, 멀리도 간다.
나이스.
오. 진짜 먼.
의도하지 않았어요, 저거.
어.
<laughs> 저건 의도하지 않았어요.
지나가는 퍼트.
어프로 잘라 그런 거 아니야 또?
아, 저기서.
아니요, 의도하지 않았어요. 의도하지 않았어.
같은데.
잔디가 생각보다 그린이 마른 것 같은데요?
무조건 근데 이 단 그린 있으면 넘어가는 게 더 좋아요.
넘어가요.
그치, 맞아.
그렇죠. 일단 넘어가야죠.
넘어가.
나이스!
넘어가는 게 좋아요.
이거 좋다.
와우.
그래서 넘겼네요.
아.
그래서 이렇게 어, 넘기는 게 좋죠.
둘 다 넘겼네요, 저렇게.
네, 넘기는 게 좋아요.
확실하게 치시네.
제가 여기서 선택을 잘못했어요.
퍼트 했어요?
저렇게.
아.
저기서 어프로치를 잡았어요. 어프로치 할까?
그러니까 어, 어프로치를 더
음.
나는 엣지 퍼터를 못해요.
잘하시는데.
왼쪽이요? 고민하는 게 보였어. 퍼터로 잡을지.
<laughs>
간다.
이야!
아.
오케이, 있죠?
알겠습니다.
나이스.
아야야. 안녕하세요.
시작됐다. 손하윤의 퍼터가 시작됐다. 시우가 트리플 보기, 하윤이 더블 보기로 마무리하고 왔습니다.
네.
아, 큰 형님과 이제 작은 형님.
작은 형님, 드디어.
네.
근데 매 첫 홀에 그랬어요.
드디어 모시고 왔습니다.
저번 주 첫 홀에 제가 트리플
음,
그쵸, 그쵸.
모셔오고
맞아요, 맞아요.
음.
이번에 첫 홀은 시오빠가 트리플.
트리플.
네.
이거 감을 잊는 것 같아. 좀 쉬는 동안.
네, 잠깐 쉬면은,
예, 잠깐 쉬는 동안.
아, 그쵸.
네.
그러니까 프로님들도 만약에 연장 가기 전에 또 계속 몸 풀고 계시잖아.
아무래도. 그렇죠. 저
만약에
그렇죠.
리듬을
연장 가기 전에.
아.
잃으면 경기가 또 잘하기 어렵죠.
그쵸.
아, 그러면 쉬는 타임에 십 분이라도 있으면 조금이라도 스윙 연습을 하거나.
어.
근, 근데 그 스윙 연습을 해서 좋아진 사람이 있고, 그냥 쳤을 때 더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음, 차라리 쉬. 어.
사람의 루틴.
그거는 뭘, 예, 사람이.
음.
어, 우리는 계속 연습을 해야 되겠네.
네.
빨리 가야 되겠네.
네.
<laughs>
<laughs>
스크린에서 보니까 더 느낌이 다르신가요? 아니면 똑같아요?
와, 오 점 영이에요, 바람이,
똑같아요. 아,
똑같아요?
옆바람이.
부담되는 건 똑같네. 앞에 해저드 있고 좌우가 낭떨어지고.
아, 진짜요? 어, 프로님들 또한 부담이 된다고 하네요.
와.
Good shot.
오!
어?
자.
너무 오른쪽으로 가는데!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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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바람.
아.
해저.
해저드.
어, 왜 바람을 많이 안 타지?
<laughs> 막.
바람이 오거나 되는데?
아니 근데 너무 솔직히 좁았어요.
열리신 것 같아요.
저희, 저희 남자들이 티샷 하기에는 너무
어.
그러면 이제 멀리건 쓰고 갈까요?
좁았어요. 어...
바로?
아니요, 굳이?
안 써도 되죠?
네, 너무 좁아요. 아, 여기는.
어. <laughs>
어차피 한타.
어차피 한타.
지고 있어서.
그쵸?
맞아요.
화이팅!
화이팅!
아.
야, 대박이다.
오, 너무 많이 나가서.
안 돼, 안 돼, 안 돼.
오른쪽으로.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그렇지.
나 높아.
와우.
오, 오늘 최고 스피드를 계속 갱신하고 있어요.
어.
아, 저분 나보다 많이.
<laughs> 많이 나가.
점점 늘어.
아니, 누나보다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에이, 아니죠.
아, 나 비싸.
어?
아, 솔직히 이 정도 화이트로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오.
아니,
와야 된다고
이, 이, 근데 지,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생각합니다.
이 정도면 진짜 이거는 근데 화이트 가야 돼, 사실.
그죠?
거리가.
진짜요? 방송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면 큰일 나요.
음.
<laughs> 전파되면 큰일 나요.
아, 전파되면.
<laughs>
어, 여기도 짧은 게 유리하기 때문에 좀 짧게 공략을.
와우. 잘 들어갔다.
어, 좋다.
음.
좋다.
핀 그대로.
들어갔다. 들어갔다.
나이스.
아, 조금 짧다.
아, 섰어.
진짜, 진짜 말 안 되는데 좀 짧았다, 야.
아이고야.
아, 조금.
오늘 세컨 샷이 짧거나 길거나 둘 중 하나네요.
그냥
붙진 않네.
붙진 않아.
중간이 없네. 중간이.
중간이 없네. 붙진 않네. 나이스.
아, 저렇게 붙여야겠다
좋다.
아,
생각해야 되는
이렇게 붙여야겠다.
그러니까. 붙여야겠다. 이거.
와, 붙었다,
오.
오.
붙었다. 나이스.
이렇게.
오.
우리가 합이 맞아.
네, 할
아, 둘이 합이 맞아.
좋네.
아, 나이스.
어, 세다.
넷.
아.
세, concede.
오케이.
Nice.
나이스.
아, 나이스.
거리감 좋네요.
나이스.
아, 아!
아.
괜찮아요.
나 빼.
집중한다 했는데 이걸 또 이렇게.
아, 약간
아유.
세월 준비하고 있네.
아쉽지만.
우리?
네.
십 번 홀 결과입니다. 시우팀은 필드에서 트리플 보기, 스크린에서 보기, 하윤팀은 필드에서 더블 보기, 스크린에서 바로 하윤팀이 two up으로 앞서갑니다. 아, 축하드려요.
허허.
아, two up.
축하드려요.
아, 좀, 어, 이제 좀
십 번 홀부터 two up이면은 진짜 빠르게 가고 있네요, 저희.
네. 저는 진짜, 네, 그렇죠.
긴장을 해야 되겠네. 어, 아, 긴장을 좀 하고,
진짜 좀 많이 하겠어.
아.
예, 댄데, 댄데, 댄데의 마음가짐을 댄데이
네. 네.
<laughs> 근데 먹고.
먹고 <laughs> 다음 홀로, 예,
네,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십일 번 홀은 사백오십칠 미터 파파이브 홀로 거리가 짧아 장타자는 two on이 가능한 곳인데요. 하지만 정확한 방향이 꼭 필요합니다.
제 클럽 아니에요, 저거?
단타자.
단단하다.
어우.
내 전화를 너무 잘 치셨어요, 지금.
스윙이 많이
네, 예쁘게, 예, 음, 예쁘게
그쵸?
좋아지셨어요.
드로우로 싹 들어왔어.
아이피.
딱 좋은 위치에 저게 있는 핀이 왜 있냐 보여주는 거죠.
딱, 예. 그렇죠.
Good shot! 오늘 드라이버 너무 좋아요.
하하.
오.
진짜 잘 친다.
아, 예.
오.
칭찬은 나를 춤추게 한다. <laughs> 스스로를.
그렇죠.
와, 거리가 너무 나니까.
오.
첫 벙커 in!
그러네.
좀 왼쪽을 봤어야 되는데 처음으로 들어갔어요, 벙커에.
처음으로. 맞아, 처음으로 벙커 벙커?
벙커 쪽으로 확 휘어서 가기는 했는데 전에 떨어져 바운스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Two on 노리신 거예요?
네.
장타자.
오.
나이스.
음!
네.
어우.
아, 우드 유틸리티 잡으셨구나.
네. 큰일 날 뻔했네.
큰일 날 뻔했네.
왜 삼 번 라인 안 쳐보셨어요? 삼 번 라인.
그러니까 삼 번으로 차라리 했어야 되는데.
네, 삼 번.
오, 빠지는 줄 알았어. 오.
놀라서 지금 빠지는 줄 알고.
네. 어우, 하윤 씨가 미스 샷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회입니다.
나와!
오.
아유,
오.
어, 그래도 nice up.
나왔다. 그래도 나왔다.
나이스.
그래. 만족하자. 어우, 이쁘다.
아, 색깔 이뻐. 아, 색깔 이뻐.
Two, 이번에 세 번째. 아우, 좀 짧았네.
아, 역시나 있지. 네.
<laughs> 의도치 않게 계속 엣지로만 가.
그러니까 역시나 있지.
역시나 있지.
어, 나이스.
엣지 있는 여자거든요, 제가.
어, 또 엣지야.
아,
엣지녀.
좋은 선택이었어요. 우드 칠 번을 잡으면 맞바람이어도 왠지 튀어서 뒤로 넘어갈 것 같아서 아이언을 잡았는데
좋은 선택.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튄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좋은데.
그린에 바로 맞으면 뒤로 넘어가면 위험하다고.
어?
쉥!
왜 shank?
제가, 제가 백 미터 좀 살짝 오버될 때, 백십 미터 이 정도 남았을 때, 그때 이제 좀 힘줘서 치려고 하니까 저렇게 생크가 나오더라고요.
네. 아, 막 그러면 안 돼요.
음.
사실
네.
힘이 바짝 들어가는구나.
골프는 예, 힘줘서 치려고 그러면 되게 힘들어지는데.
음, 음.
와, 벙커 진짜 대박이었네요.
<laughs> 대박.
이었네요.
<laughs> 네, 어, 샷은 좋았으나
<laughs> 샷은 좋았으나 거리가
벙커였으나, 먼, 먼 벙커여서
결과는 좀
어,
워낙에.
아쉬웠네요.
예. 아, 역시나.
역시나 엣지에서 어프로치를.
어, 그래도
근데 전날은 어프로치 컨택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어, 원래, 원래 어프로치 하시는 거에 비해는 저는 조금
그쵸? 음.
어우, 스탠스가 예사롭지 않아요.
그렇죠. 육삼 빌딩 샷.
또 저 엄청 띄우는 것 같은데? 와우.
우와.
와우.
<laughs>
나이스.
육삼 빌딩만 넘겼어.
그냥 넘겼어요.
예.
멋있게 떴어요.
완전 멋있지 않았어?
시도는 좋았으나
완전.
아, 진짜.
예.
결과는 좀 아쉽네요.
너무 앞핀에 있어가지고,
의도, 의도, 의도는
여기서
예,
좋았으나.
똑같이 다시.
어, 어디까지 뜨나 구경하고 있었잖아요.
앞핀이어서 딱 하려고 그랬는데 또 카메라 감독님은 또 찍어주셨어.
와우, 저 계속 근데 저렇게 띄우시는구나.
너무 재밌어서.
아, 띄우는 게.
계속.
네.
어, 엣지에서 어프로치 잡으셨어요.
음.
저렇게 컨시드를. 나이스!
아.
오케이.
저희도 재밌었어요.
네.
나이스.
<laughs>
<laughs>
<laughs> 어, 시우빠만 재밌었던 게 아니고 저희도
서커스 보는 줄.
그죠?
재밌었어요.
예. 어, 이거를 넣었어.
어, 뭐야? 깜짝이야.
예, 이거를 넣었어요.
잘했짱. <laughs>
아, 정말 제 꿈이 이루어질 것 같은 이런 기분이 들고 있어요.
롱펫이 완전 너무 정확해졌어.
오늘 완전 진짜 퍼터 진짜
퍼터가 진짜 좋아지셨다.
퍼터가 너무 좋아진 것 같아서 다행히 어프로치가 좀 짧게 붙고 막 이랬는데
좋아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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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펫이 너무 좋아서
좋아서.
음.
리커버리가 됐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자, 그럼.
저희가 이시우가 트리플 보기,
예.
네.
그래서 보기로.
손하윤이 보기로 마무리를 하고 왔네요.
네.
파파이브 정말 길었어요.
음.
두 타차.
두 타차 좁힐 수 있을 것인가?
아, 그러면 이글을 일단
저희는,
해야죠.
해야 되겠네요, 일단.
저희는 예지 프로님의 꿈을 펼치러 갈 거예요.
네.
어, 꿈을 펼쳐라.
곧,
오늘 제 꿈을 펼치는 날입니다.
네.
곧 저의 꿈이기도 하죠.
꿈을 한번
네.
<laughs> 자,
막아보도록.
<laughs>
네. 아, 열렸다.
어우 힘들었다.
아,
아.
아, 안 돼.
멀리건 쓰셔야겠다.
<laughs> 음, 후반 멀리건 가지고 가셔야 되겠다.
음, 후반 멀리건 하고.
아. 아. 써야 될까요?
어, 그거 쓸까요, 그냥? 이글을 노려서 어쨌든 뭐 비기기라도 어떻게든 해보려면.
써야 되겠다. 네. 일단,
네, 많이 쓰세요.
그죠? 음,
일단 따라가야 되니까.
네, 따라가야 되니까.
가세요.
네, 많이 쓰세요.
일단. 일단 따라는 가야 되니까.
<laughs>
아, 또.
오,
와우.
부셔진 거 아니에요?
이것도 해저드일 확률이.
어, 이것도 우측으로 좀 밀려가는데, 어, 세이브.
어우.
어, 세이브.
어.
나이스.
좋아요. Good shot.
아, 불안불안하다. 불안불안했다.
보는 저희도 불안해요.
네.
<laughs>
어우, 왜 열렸지?
아, 대박.
어우.
와, 스윙이 진짜 좋다.
오.
이 흐름을 진짜 잘 이용하는 것 같아.
너무 좋아지죠. 그치?
점점 빨라지고 있어.
그 회전을 진짜 잘.
와, 비거리 봐. <laughs>
던지고 던지고를
와, 진짜.
뒷바람 불어가지고.
완벽하게.
어? 점점 빨라져.
대박이야, 대박.
이게 바로 인앤아웃 골프의 효과입니다, 여러분.
네.
아, 대박.
손하윤이 달라졌어요.
아우, 드라이빙 아이언 나왔습니다.
어?
동생 주특기거든요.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저거.
네, 저거 오랜만에 보네요.
제 무기.
네.
저랑 칠 때만 봤던 제 비거리 너무 짧아서, 그쵸?
아.
<laughs> 와,
와, 소리 봐.
좋다.
대박.
명불허전이다, 이건 진짜.
좋다.
너무 좋다.
잘 친 거 같나요?
<gasps> 너무 좋다.
좋다.
아, 잘 쳤다, 잘 쳤어.
네.
나이스!
아.
감사합니다.
잘 쳤다.
와, 역시는 역시다. 저 오랜만에 보네요.
<laughs>
저랑 편일 때만 나왔던 저 아이언이.
그러니까요. <laughs>
샷.
야, 와!
와, 잡고 회전.
와.
너무 이쁘다.
와.
붙었다.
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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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와!
나이스. 역시 우리
와.
어떻게 해볼 수가 없지?
어, 오늘 근데 진짜 잘 치는데?
어, 날카롭다. 날카로워, 날카로워.
못, 보, 못 봤던 누나의 모습을 보게 됐어, 오늘.
응.
손하윤 효과.
야, 현아의 효과.
아니, 그동안 내가 얼마나
이시우, 이시우,
뭘
얼마나.
이시우 효과로, 이시우 효과로.
못했길래 내가
최예지 프로님 맞죠? 네? 최예지 맞아?
최민욱 맞죠?
동, 동생 왔어, 동생.
<laughs>
동생 왔고, 최예주가 왔고.
예주.
십삼.
아, 지금 약간 약하게 쳤다.
아, 아깝게 좋았는데.
아깝게 좋아.
아, 좋았는데.
아.
어.
나이스.
아,
예.
나이스 버디.
깔끔했다.
아, 예쁘다.
깔끔했다.
나이스.
Nice. Nice.
자, 이걸로 그냥
나이스.
Nice.
마무리해주세요.
네.
내 얼굴 생각해?
생각하고.
나이스 이글!
나이스, 나이스.
아. 이글.
어, 오늘 약간 프로 두 분이랑 치는
아.
어,
느낌인데요?
네.
진짜 프로 두 명이랑 치는 것 같아.
어, 멋있다.
아니, 근데 이게 여기가 보니까 그 아까 전에 누구한테 유리할 것 같냐고
프로팀 대 아마팀. <laughs>
네.
코스냐고 물어보셨잖아요.
네.
근데 제가 남자분한테 유리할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보니까 여자가
네.
여자한테
유리한 것 같아요. 어,
레이디티에서가 좀 더
코스가
레이디티가 확실히 좀 짧은 것 같아요. 전 레이디티를 쳐본 적이 없어서 몰랐는데 되게 짧아서 조금 저희가
맞아요. 예, 맞아요. 예.
전반과 비교, 음, 음, 전반과 비교해서 후반은 레이디티가 좀 더 앞에 있다고 얘기를 듣고 시작을 했거든요.
유리할 것 같아요. 아,
그만큼 후반전이 좀 어렵다는 거.
음, 음, 음.
그래서 이 골프장 딱 들어가니까는 버스에서
네.
음, <laughs> 분들이, 어, 네네네.
여성분들이 그냥 쏟아져 나오더라고요.
오,
단체 팀이, 어, 어,
여성분들한테 아주 인기가 있는 골프장이에요.
인기가 있는 거세요.
네.
남자한테 불리한 골프장이에요.
음.
꽃밭이었어요.
예.
저
아주머니들한테 인기가 엄청 많았어요.
네.
예.
십일 번 홀 결과입니다. 시우팀은 필드 트리플 보기, 스크린 버디. 하윤팀은 필드 보기, 스크린 이글로 하윤팀이 쓰리 업으로 앞서갑니다.
오! 이글!
파티다!
<laughs> 네.
오랜만에 이글이 나왔어요, 진짜.
아, 좋겠다. 어, 부러워. 그럼 three up. 큰일 났네.
맞아.
일단은 오늘 저희 팀이 컨디션이 진짜
진짜
좋네.
좋아요.
좋아요.
어.
예.
최상이에요.
이런 프로님이 저를 만난 이후부터 예, 멘탈을 좀 더 예,
아.
네.
강화하는 훈련을 따로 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모두의 골프? 스크린골프존.